안녕하십니까. 백야드 북리딩 책낭독의 브루스리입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쇼인과 쇼카 손주쿠를 연결하면 메이지 유신의 밑그림이 뚜렷해진다. 구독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쇼인은 1830년 현재의 묘소 인근에서 최하층 무사의 차남으로 태어나 내우 외환의 격동기를 맞이한 일본 열도의 좌표를 성찰하고 미래의 비전을 구상하는 입지전적인 삶을 살았다. 그 결과 17세기부터 이어진 에도막부 260년을 종식하는 왕정복고의 이념적 틀을 세우고 그 주역들을 양성했다. 메이지 유신으로 촉발된 근대 일본의 싹슨 쇼인의 사상적 영위를 자양분으로 삼으며 트였다. 대외정책도 마찬가지였다. 정한론을 필두로 하는 대륙 팽창과 침략의 근원 또한 쇼인에게서 비롯해 일본 기본 얼개가 짜였다. 메이지 유신의 이데올로그이자 제국주의 일본의 지주, 그것이 쇼인의 역사적 무게감이다. 그런 쇼인과 메이지 유신의 자취를 더듬고자 2015년부터 시골 도시 하기에는 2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아들었다. 자, 다음 꼭지 제목은 정한론의 선구자 요시다 쇼인. 정한론의 자각. 쇼인의 학문은 병학에서 출발했다. 병학은 군사학을 넘어 경세학 전반을 다루는 분야다. 11세 소년은 번주 앞에서 강연할 정도로 천재성을 발휘했다. 하지만 아편전쟁의 경과를 접하고는 전통적 병학의 무력함과 동서양의 군사력 격차를 뼈저리게 느꼈다. 서양의 실체를 알고 싶다는 욕구가 커져갔다. 20세의 번주에게 바친 책 수륙전략에서 쇼인은 조선을 처음으로 언급했다. 영국과 프랑스가 때때로 류큐와 조선에 상륙해 무법을 일삼고 있으며 북쪽에서는 러시아가 캄차카 반도와 사할린에 이르렀다고 지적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객관적인 상황을 서술하는 데 그쳤다. 1850년 이후 쇼인은 규슈로 에도로 여행을 떠났다. 나가사키에서는 서양 국가 중 유일하게 일본과 교역하는 네덜란드의 상관이 있었는데 때마침 기항한 상선에 타는 경험을 했다. 그동안 교유하던 번의 무사들과도 만났다. 특히 구마모토 번에서는 10살 차이를 넘어 동지 관계를 맺게 되는 미야베 데이조 1820년생 1864년 몰, 바로 이 미야베 데이조를. 쇼인의 탐구욕은 에도에 머물면서도 발현됐다. 최고의 수학은 당대 최고의 병학자로 이름을 날리던 사쿠마 쇼잔 1811년생 1864년 몰, 바로 사쿠마 쇼잔의 문하에 들어간 것이었다. 쇼인이 내 스승으로 받들었던 유일한 사람이 바로 쇼잔이었고 막부 최고의 계명파 관료 가스가이슈 1823년생 1899년 몰, 가스가이슈와 도사, 지금의 고치현 도사번 출신으로 메이지 유신 최고의 풍운아였던 사카모토 료마 1836년생 67년 몰. 료마는 수학하던 시기는 다르지만 동문에 해당된다. 규슈와 에도를 주유하고 전국 각지의 존재들과 교류하고 환담했지만 새로운 깨달음을 향한 갈증은 해소되지 아니했다. 그 무렵 자신과 일본의 미래를 고민하던 쇼인에게 삶과 사상을 뒤흔드는 첫 전기가 다가왔다. 1852년 초 미야베의 권유로 함께 떠난 도호쿠 여행에서 미토번의 아이자와 세이 시사이 1872년생 63년 몰 그를 만난 것이다. 미토번은 지금의 이바라키현 일대에 있었다. 열도를 휩쓸었던 내우외환의 기류 아래서 아이자와는 1825년 존왕 양의의 논리를 체계화한 실론을 저술해 전국적으로 명성을 떨쳤다. 에도 막부의 힘이 눈에 띄게 쇠약해진 19세기 초에 일본에서 천황과 조정을 받들어 서양 세력의 위협을 물리치겠다는 주장만큼 간단명료한 해법은 없었다. 실론에서 아이자와는 현실 권력 에도 막부를 직접 겨냥하지 않았지만 이전의 무로마치 막부 등 무가 정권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그 때문에 막부를 타도하려는 메이지 유신 지사에게는 사실상의 필독서로 읽히게 된다. 구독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쇼인은 1850년 규슈를 여행하면서 실론을 처음으로 읽은 뒤부터 아이자와와 만나기를 갈망했다. 미토번에서는 한 달 정도 머물렀는데 6번이나 아이자와를 찾아갔을 정도였다. 23세의 쇼인은 71세의 아이자와 술잔을 나누며 국체의 의미와 일본의 역사를 새롭게 인식했다고 한다. 국체는 나라의 체제나 특성을 가리키는 아이자와의 조어다. 쇼인은 도호쿠 여행에서 돌아온 뒤 일본 역사 읽기에 빠져들었다. 1852년 7월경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는 자신의 대오각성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황국에 태어나서 황국이 황국다운 이치를 알지 못한다면 사람으로서 천지간에 설 수 없다. 그는 사의를 섭복, 즉 두려워서 복종함, 섭복하게 하는 웅약을 발휘한 천황의 역사를 접하며